시골에서 서울로 왔지?
네.
그때 부산을 거쳐왔어. 부산 시내 가서 용두산 공원에 올라갔다고 그랬지?
네.
이야, 그 용두산 공원 올라와서 국제시장이 그 밑에 있어. 그 배가 고파서 용두산 공원에서 계단을 올라가다가 배가 고프니까 계단을 못 올라가더라고. 배가 고파가지고. 그게 뭐 백 몇십 개 계단인데 나한테는 어지러워, 어지러워. 하늘이 노래. 그래서 올라가다가 수박 껍데기 주워 먹었다고 그랬지? 수박 껍데기를 누가 먹다가 버리면 옛날 사람들이 양치하나? 안 하지. 그거 버린 걸 주워 먹으니까 그래도 계단을 올라가. 올라가서 내려서 국제시장을 내려가 보니까 아주머니들이 저런 옷을 입고 시커먼 거 잠바. <laughs> 전부 옷이, 그때는 옷이 전부 검은색이야. 왜? 군용품을 염색한 거야. 흰 옷 입은 사람 거의 없어. 전부 북한에서 내려온 장사꾼들이고 뭐 전쟁통이 한 지가 얼마 안 되나니까 얼마나 옷이 주로 검은색. 알았죠?
네.
그래서 군복 염색한 거야 다. 여자고 남자고 다. 알겠죠?
네.
지금 되게 좋아졌지?
네.
아이고, 저 모습을 보니까 그 노래가 그 옷하고 딱 어울리네 아주. <laughs> 어?
신인님, 토요일 날 합천에 평상.